이 상태에서 디자인 만들기를 할게요, 여러분. 디자인 만들기 하시면 뭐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문구가 등등등 뜨, 뜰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서 항상 크기 조절 사이즈를 그냥 전 넉넉하게 픽셀에, 죄송해요. 전 천에 천 픽셀을 해요. 그렇죠? 이렇게 피-, 어, 캔버스라고 그냥 이게 종이 바닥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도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제가 아까 리뷰, 리뷰란 말 글씨를 써봤어요. 여기서 리뷰를 쓰-, 글씨를 쓰시면 정말로 다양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저는 여기서 요소를 누를게요. 리뷰에서 요소, 아니면 요소에 들어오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냥 리뷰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그렇죠? 뭐 이렇게 오시나 뭐 여러분들 편할 대로 하세요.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걸 찾으신 거예요. 이 왕관 모양은 페이, 돈 내고 하는 거예요. 근데 왕관이 아닌 것도 되게 많죠. 되게 많거든요. 네. 조금 전에 이렇게 맞, 저는 아까 페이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페-, 페이를 안 하시고 더 간단하게 만든 거 보여드릴까요? 저는 자, 우선 제가 조금 전에 했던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제가 조금 전에 했던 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리뷰를 치고 여기서 요소에서 리뷰를 치면 여기 나오죠. 리뷰 서비스를 제가 눌러, 눌러봤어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요즘 저작권 때문에 여기 그대로 있는 거를 다운로드 받으면 안 돼요. 한번 해, 해볼까요? 여기서 다운로드 눌렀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제이피지 다운로드 보세요. 저작권 보호를 위해서 한 개 요소만 보-, 존재하는 페이지 다운로드 불가. 즉 여러분들이 아까 여기서 선택하신 거 하나만 다시 그, 지울게요. 이거를 선택하셨죠? 이거를 다운로드가 안 되는 거예요. 저작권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천에서 천 픽셀에 넉넉하게 한 요 정도, 요 정도 하고 여기에서 그냥 놔두면 안 되니까 다시 요소에 들어가세요. 요소에서 들어가면 그냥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 뭐 예를 들어서 가장 좋은 건 아이콘이에요. 왜냐면 아이콘 모양이 그렇죠. 약간, 약간의 벡터 기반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벡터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단순한 아이콘이 제일 좋으세요. 여기에서 저는 아까 유료 회원이니까 그냥 아무거나 내가 마음에 드는 거, 아까 저는 하트 했었거든요. 여기에서 뭐 요 하트 할게요. 요렇게 요렇게만 해도 이쁜 요소가 되죠. 그렇죠. 요렇게요. 여기서 어차피 저희는 흑백 프린터기니까 이런 칼라는 아무런 의미가 없죠, 여러분들. 여기서 그렇죠. 여기서 다운로드. 여기서 제이피지로 보통 다운로드, 앱에서 제이피지로, 그리고 저는 고해상도로 받아요. 자, 고해상도를 받고 여기서 이제 다운을 받죠. 여-, 여러분들이 그냥 보기 쉽게 저장하시면 돼요. 여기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신 다음에 뭐 아무데나, 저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저장했다고 칠게요. 어, 바탕화면, 아, 사진, 사진 볼까요? 자, 사진에서 리뷰.
서비스 이렇게 저장을 했어요. 그렇죠? 사진에서 리뷰 서비스 이렇게 저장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뭘 불러갖고 와야 되냐면, 그렇죠. 이 상태에서 저희가 XPRINTER 구매하시면 뭘 드리죠? 바텐더 프로그램 무상으로 드리죠. 이 바텐더를 클릭하세요. 이 바텐더에다가 아까 만들어 온 그림으로 인식을 하거든요. 제이피지 그림. 그림을 불러갖고 오시면 돼요. 그렇죠. 지금 사이즈는 여러분들이 제어판에서 우선 오십에 오십이라는 사이즈를 만드세요. 제어판. 이거 항상 이 라벨 프린터기는 라벨의 사이즈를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 둘, 세 번째 하드웨어 및 소리에서 프린터 보기를 누르셔야죠. 그렇죠? 여기서 어, 저는 지금 사륙공사가 없어요. 다른 쪽에 있어서 제가 한 예시로 뭐 여기에서 그냥 한 예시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 삼칠오비로 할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인쇄 기본 설정을 누르세요. 인쇄 기본 설정에서 새 용지, 그리고 내가 여기서 그냥 오십, 오십 이름만 테스트 이 이렇게 이름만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돼요. 사이즈는 그렇죠. 오십, 너비 오십, 높이 오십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확인. 그렇죠? 그러면 그래픽 필요 없고요. 용지 필요 없어요. 간격 있는 레이블. 여러분들은 다 이걸로 돼 있을 거예요. 뜯어내기. 옵션 요거는 칠, 팔 정도? 그 정도면 돼요. 여기서 적용하고 확인. 이러면 여러분들 다 끝난 거예요. 그러면 사이즈까지 다 정해져. 종이 사이즈까지. 그러면 여기에서 파일에서 신규를 누르세요. 신규를 눌러서 아까 우리가 조금 전에 지정한 오십 빈 템플릿에서 여기서 오십에 오십의 친구를 불러갖고 오는 거죠. 왜냐하면 라벨 사이즈를 지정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오십, 오십 아까 테스트 이였죠? 확인. 다음 완료 누르세요. 완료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 그러면 아까 오십에 오십이라는 도화지가 만들어졌죠. 좀 작게 볼게요. 이백 정도만 볼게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 여기서 그냥 한 예로 리뷰 볼까요? 리, 리뷰 스티커 이렇게 출력을 하신 다음에 치셔도 돼요. 당연히. 근데 뭐 때문에 문제예요? 폰트가 좀 덜 이쁘죠. 당연히 이렇게 하셔서 아니 난 이렇게만 할래, 머리 아파 싫어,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그냥 간단한 이모티콘들, 뭐 예를 들어서 별 있죠? 이렇게 별 넣고, 아니 난 그냥 이것만 할래, 난 귀찮아, 다, 귀찮아, 나 몰라, 이렇게만 하셔도 돼요. 이쁜 별이 들어가 있죠. 하나 또 볼까요? 별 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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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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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별, 뭐 요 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출력을 하셔도 돼요. 근데 지금은 조금 더 예쁘게 하려고 하는 거죠. 그 차이예요. 이게 넣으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우선 지울게요.
그러면 아까 만든 이미지를 불러 갖고 와야 되죠. 아까 보세요. 요 도형 옆에 얘가 그림이에요. 이렇게 누르시고 파일에서 삽입. 아까 우리가 그림에서 나왔죠. 이건 다른 거고요. 아, 사진에 넣었죠. 사진에서 그렇죠. 여기 리뷰 서비스 클릭하세요. 그럼 이렇게 다시 또 클릭하세요. 그럼 아까 여러분들이 보신 거 만들어 놓으신 거 있죠. 미리 캔버스에서 이렇게 적당하게 크기를 조정을 하세요. 그래서 테스트로 한 두세 장 뽑아보세요. 그러면 아까 하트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이렇게 출력하시면 돼요. 되게 쉽죠. 절대 어렵지 않아요. 근데 아까 미리 캔버스에서 다시 돌아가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저는 그 유료 회원이었는데 여러분 유료 회원 안 하셔도 돼요. 유료 회원 안 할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텍스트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스타일이 있죠. 예쁜 스타일들 되게 많아요. 저 더보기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별표가 없는 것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좀 괜찮다 싶은 텍스트를 찾으시면 돼요. 폰트, 스타일, 뭐 글씨체, 어차피 이거 흑백이라 뭘 해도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난 여기서 글씨체에 맞게 쭉 보겠다. 제가 이거 한번 할까요? 잘난 체. 그리고 서브는 지우고. 네, 이거는 우선 지우고. 여기서 리뷰, 감, 리뷰 스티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드셔도 돼요. 그렇죠? 글씨체만 좀 바꾸면 여러분들 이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리뷰 사은품. 그래서 하나가 다 안 들어가면 여러분들 여기서 글씨를 좀 줄이시면 되죠. 그렇죠? 조금 줄이면 이렇게 되죠? 여기에서 내가 좀 늘려주세요. 네. 근데 여기서 좀 너무 심심하다 그러시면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요소 들어가시라고 했죠. 요소 들어가신 다음에 아이콘, 뭐 선, 도형 쭉 있는데 아무래도 일러스트, 뭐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전 여기서 그냥 아이콘 할게요. 아이콘 찾으신 다음에 뭐 괜찮은 모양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되죠. 별을 할까요? 네. 여기에서 이제 좀 간단한 이미지를 넣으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훨씬 더 만들 때 편하세요. 뭐 예를 들어서 아이스크림 할까요? 네. 이렇게 해서 아이스크림 넣고 이쁘게, 이쁘게 이렇게 하실 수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자 여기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씨체로 예쁘게 그냥 꾸미실 수도 있고 그냥 단순하게 하셔도 돼요. 뭐 여러분들이 원하실 대로 저는 문제 없죠. 그리고 이렇게 요소에서 원하시는 거 넣으실 수도 있어요. 또, 또 다른 아이스크림 한번 넣어볼까요? 이 아이스크림 넣어볼까요?
이렇게 줄여야 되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다운로드 뭐 제이피지로 보통 받으세요. 고해상도. 그러면 여기에서 작업 진행 중이죠. 무료로. 그럼 여기서 어차피 저희가 라벨 스티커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칼라 뭐 의미 없어. 어차피 흑백인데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다운받으시면 아까 저희 스티커로 프린터로 출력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제가 미리 캔버스를 여러분 한번 보여드렸어요. 감사합니다.